사도신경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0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아멘. 진흥교회 주간기도표 10월 3일 화요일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구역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몸을 이루게 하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서로의 삶을 나누며 말씀으로 풍성한 구역이 되게 하시고 2023년 복음을 전수하는 가정, 가정을 세우는 교회가 되며 진흥교회 구역 모임이 천국이 되게 하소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진흥교회가 지역사회와 이웃을 섬기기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조국교회가 굶주림으로 고통당하는 북한 주민을 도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을 공급하여 주사 진흥교회가 입양하여 섬기기 원하는 평안남도 강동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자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유치부 아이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말씀으로 잘 양육받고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아이들이 되게 하소서. 국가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마치 선진국의 문화인 것처럼 부추기며 가정과 교회, 나라를 무너뜨리려 하는 악법이 제정되지 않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차별금지 법안이 완전히 사라지게 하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미스바 기도회로 모일 때마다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다시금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라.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이 이제 어느덧 그 연휴가 마지막을 달리고 있습니다. 잘 쉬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나요? 네, 좋습니다. 남은 하루도 우리 주님 안에서 이 연휴 기간 잘 마무리하고 은혜 가운데 또다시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에서 열심히 하나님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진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백성을 섬기는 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왕기상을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12장 말씀을 들어갑니다. 이 열왕기상은 12장부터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그동안 1장부터 11장까지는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 왕을 이어서 왕이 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성전을 세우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성전을 세우는 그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그 성전을 세웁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 솔로몬 왕은 점점 하나님 앞에서의 그 바른 모습을 잃어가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장에서 그 절정을 이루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수많은 아내와 첩을 두면서 또 그들의 우상을 섬기면서 방탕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정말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쪼갤 것이라고 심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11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아멘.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실현되는 것이 이제 12장부터 시작됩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르호보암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을 이어서 왕이 되기 위해 오늘 본문에서 세겜이라는 지역으로 향합니다. 이 세겜이라는 지역은 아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뜻깊은 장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 바로 이 세겜이었습니다. 또 여호수아 시대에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했던 곳이 바로 이 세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호보암을 이 세겜에서 왕으로 세우고 이제 왕으로 인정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북쪽 지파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가 있었냐면 애굽으로 도망가 있던 여로보암이 있었습니다. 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쪽 지파의 사람들이 새로운 왕이 될 르호보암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 부탁이 무엇인지 우리 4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북쪽 지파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해온 고역과 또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버지 솔로몬 시대에 힘겹게 노동을 하고 고된 그리고 너무나 많은 높은 세금을 내면서 힘겨운 생활을 이어온 그 북쪽 지파의 부르짖음입니다. 아버지 솔로몬과는 다른 행보를 걷기 바라면서 르호보암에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이 르호보암은 어떻게 했는지 함께 오늘 볼 텐데요. 말씀을 보면 일단 르호보암은 바로 그 자리에서 대답하지 않습니다. 3일 후에 대답해 주겠다고 말하면서 그들을 일단은 돌려보냅니다. 그리고는 주변인들에게 이제 이 고민을 내어놓고 나누면서 자문을 구하기 시작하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첫 번째로 자문을 구하게 된 대상은 바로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 일했던 원로들이었습니다. 이 원로들은 르호보암의 그 요청, 그 고민을 듣고 어떻게 말하는지 제가 한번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사실 북쪽 지파의 요구를 들어줘라, 들어주지 말아라, 이렇게 쉽게 말하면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쉬울 텐데, 이 원로들은 그러한 직관적인 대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을 이 르호보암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왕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왕이 섬기는 자가 될 때 비로소 북쪽 지파의 사람들이, 백성들이 왕의 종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바로 그 다음 구절에 보면 이 원로들의 조언을 버립니다. 과감하게 버립니다. 참 이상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버지 솔로몬과 지혜롭게 이 나라를 잘 다스렸던 원로들인데 그들의 조언을 어떻게 그렇게 바로 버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르호보암이 원하던 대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르호보암이 자문을 구한 것은 그저 하나의 요식 행위였을 뿐입니다. 본인의 생각이 이미 자리 잡고 있었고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원로들에게 그저 물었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기에 그저 버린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의 모습은 이 아버지 솔로몬 왕이 왕이 되던 그 순간의 모습과는 참 비교가 됩니다. 솔로몬은 다윗 왕을 이어서 왕이 되었을 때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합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달랐습니다. 마음이 아주 강팍해져 있었습니다. 이미 원하는 답을 자기 머릿속에 그려놓고 그 답을 찾기 위해 돌아다닙니다. 르호보암은 이제 원로들이 아니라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소년들, 그 사람들과 의논하고 자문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북쪽 지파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냥 친구들에게 이제 물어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친구들이, 그 소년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하는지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0절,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소년들의 대답은 아주 어리다 못해 처참합니다.
그들의 자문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아버지 솔로몬 물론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 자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내가 더 위대하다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때 거두었던 노역보다 나는 더 중한 노역을 주리라 라고 그들에게 말하라는 겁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채찍으로 그들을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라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르호보암은 이 말도 안 되는 친구들의 자문을 받아들입니다. 원로들이 말했던 그 겸손한 왕의 자세를 버리고 완전히 탐욕과 교만에 빠진 왕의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이 르호보암의 결정으로 인해 엄청난 후폭풍이 오게 됩니다. 남유다와 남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이 갈라지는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던 그 남북 분열의 역사가 바로 오늘 본문부터 성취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12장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르호보암이 참된 왕의 모습을 가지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교만으로 인해서 한 나라가 위기에 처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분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어떤 오늘의 우리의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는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들 가운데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왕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름받은 그 왕이라는 칭호는 위에서 군림하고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왕이 아닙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덕을 선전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러한 왕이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겸손한 가운데 세상을 섬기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르호보암은 이 일에 실패했습니다. 자신이 군림하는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솔로몬과 비교해서 자신이 더 우월하고 뛰어나다는 교만에 빠졌습니다. 왕이 되는 것이 나를 위한 직분이라고 여겼고 교만에 빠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르호보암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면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나 자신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이며 기쁨이 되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가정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섬기는 자로서 겸손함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열왕기 상하, 열왕기서는 모두 왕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보게 될 뒷내용을 보면 솔로몬 왕뿐만 아니라 르호보암뿐만 아니라 더 많은 왕들의 기록이 이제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 열왕기를 보면서 기록된 각 왕들의 그 이야기를 보면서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우리가 열왕기의 왕들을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 바라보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열왕기에 나오는 그 수많은 왕들이 어느 왕 하나도 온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솔로몬, 르호보암뿐만 아니라 모든 왕들 그 어느 누구도 사실 하나님 앞에 완전한 왕이 없다는 겁니다. 이 열왕기서는 왕들의 연약함을 기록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세우실 진정한 왕이 누구일지 바라보게 합니다. 르호보암이 오늘 본문에서 실패한 그 겸손의 모습, 진정한 왕의 모습, 겸손의 모습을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온전히 성취하고 지켰던 왕이 있다고 이 열왕기서는 가리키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고된 노역을 더하고 군림하는 왕들과는 다르게 백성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백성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들여서 희생당하는 왕이 우리에게 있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왕은 바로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에게는 왕 되신 예수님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르호보암이 무너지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모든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묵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을 지나면서 어떠한 마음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있으신가요?
쉬었지만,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지만 더 많은 걱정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 모릅니다. 정신없이 지나간 그런 연휴는 뒤로 한 채 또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한숨과 걱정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함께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힘든 삶, 그리고 아픈 상처, 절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우리 안에 있는 그 문제를 이미 다 헤아리고 계시고 섬기는 왕으로서 우리 곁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이 새벽 기도할 때 우리의 이 기도가 조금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귓가에 선명하게 들릴 줄 믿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응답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실 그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그리고 남은 한 주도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말씀을 보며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24시간은 그저 나의 욕심을 채우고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리가 아니라 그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에게 맡겨주신 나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섬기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불러주신 오늘 하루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계속해서 실패하는 왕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봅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라보며 그 예수가 오늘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거하심을 믿으며 담대하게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